여러분, 안녕. 여러분, 추석 잘 보내세요. 안녕. 저 이제 집에 왔어요. 노제 언니랑 뭐 했냐고요? 그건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 감자튀김 먹었는데 다 식었더라. 아이고, 언니 그만 예쁘라고. <laughs> 너 때문에 더 예뻐야겠다. 립 정보? 이거 샤넬의 플레임이라는 촉촉한 립스틱입니다. 샤넬 플레임. 이번 추석에 뭐 안 해요. 이번 추석에 뭐 안 해요. 오늘, 오늘 우아 나나님을 봤는데 되게 귀엽고 예쁘고 그렇더라고요. 이 커튼 정보, 커튼은 나도 모르겠어. 노제 언니 폴라 교환했죠. 그 폴라 제 지갑 속에 있다고요? 지갑 속에 이렇게 넣어놨어. 우리 다음에 밥 먹기로 했는데 그때도 서로 확인하기로 했어. 폴라 갖고 왔는지.
오늘 뭐 했는지? 오늘 대본 리딩 했습니다. 오늘 너무 졸려. 은비 미타? 라고 하셨는데 마다마다 데스. 오, 필터가 아주 이렇게 필터가 최근 취미. 취미 뭐 있지? 최근 취미? 웹드라마 기대할게요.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열심히 잘. 백신 아직 못 맞았어. 백신 아직 못 맞았고 저녁 뭐 먹을지 고민, 고민이에요. 집에 있어요? 네, 집이에요. 집이에요. 푸라닭. 언니가 추석에 맛있는 거 먹으라 해서 푸라닭 먹었어요. 푸라닭 맛있지. 유진이가 푸라닭 되게 좋아하는데. 틱톡 은비 누나 언제 할 거야? 했어요. 아직 못 보셨구나? 오늘 메이크업 샵에서 했어요. 근데 샵을 갔다 왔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오늘 지금 오늘 지금 약간 좀 지쳐있어. 루제 언니랑 뭐 했는지 저도 너무 말하고 싶지만 나중에 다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오징어 게임 아니요? 재밌다던데? 봤어요? 이제 쉬면서 추석에 쉴 때 보려고, 보려고요. 저도 오징어 게임 재밌다고 하길래. 우리 체제? 체제야? 제가 여기서 이렇게 잘못 말하면 스포가 될 수도 있잖아요? 여름이 좋아, 겨울이 좋아? 저는 완전 여름이 좋죠. 여름이 좋아. 배터리 이십 퍼센트야. 난 항상 배터리가 없어. 난 핸드폰을 하면 항상 배터리가 없어요. 발렌시아가 집업 뭐예요? 오늘 올린 거 말하는 건가요? 집업이 아니라 그냥 검정 색깔 자켓이에요. 음... 아, 이거 어이없어. 구글이세요? 당신은 내가 찾던 모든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글. 나무위키 아니야, 그건? 근데 백신 맞으면 아프다 그러던데. 아, 무조건 아픈 건가? 무조건 아픈 건가요? 재질 보고 싶다고? 뭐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지금 껌을 사수하고 있거든요. 건들면 난리가 나요. 봐봐요. 손도 안 갖다 댔는데 지 거 빼. 니 거 안 먹고 싶거든? 니 거 하나도 안 먹고 싶어. 맛 없어 보여. 너나 먹으라고. 안 뺏으니까. 안 뺏는다고. 제가 저렇게 제가 한 번도 뺏어 먹은 적이 없는데 저런다요? 강아지들을 저러나 봐. 일 차도 못 맞았어요. 아직 시간이. 안녕 진세이. 안녕. <laughs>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되는구나. 응. 지금 나 한지 얼마나 했지? 라방을? 무슨 샴푸 쓰냐고요? 내 샴푸도 궁금해? 내 샴푸도 궁금하구나. 나는 바오밥, 바오밥 샴푸. 샴푸 근데 맨날 맨날 바뀌어가지고. 샴푸 바오, <laughs> 바오밥 샴푸. 아이 컨택 십 초만 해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브이로그 찍었는데 그게 제가 여름에 제주도 갔을 때 찍었는데 제가 편집을 못해가지고 미안해요. 여름 다 끝났는데 빨리 할게요.
음, 필터 하고 있어요, 지금 필터. 언니, 제 댓글 혹시 보여요? 네, 보여요. 댓글 보여요. 댓글 보이는데 이게 나한테 느리게 보이는 건지 아니면 댓글이 이것만 있는 건지 잘 모르겠, 모르겠어. 이게 느린가? 나는 빨리빨리 말하고 싶은데 빨리빨리 예쁘게 웃어줘? 음, 서클렌즈 안 껴요. 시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도 보고 싶어요, 여러분. 이제 여덟 시네. 다들 밥 먹었는가 몰라. 다들 뭐 먹었어요? 안 먹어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먹을 시간이 없었어, 오늘. 밥을 안 먹어서 기운이 없어. 성덕이 된 소감. 일단 너무 좋았고 참 아니야, 이거는 미리 말 안 할래. 배고프다. 고기 먹을까? 고기 먹어요? 그래도 오늘 아까 점심에 곱창 먹었어요. 차에서 먹을, 차에서 먹었는데 진짜 차에서 그 와중에 곱창을 먹겠다고 열심히 차에서 허겁지겁.
앞머리가 많이 길었어요, 요즘. 어? 별로 안 기네? 저도 앞머리 이렇게 다 자르고 싶다요? 이렇게 풀, 풀로? 근데 안 어울릴까봐 못하겠어. 약간 이런 느낌? 지금 너무 길어서, 길어서 제대로 안 되는데. 어머! 노제 언니, 노제 언니 왔어. 아니, 언니가 만났을 때 제가 라방을 했는데 이뻐 죽겠어. 누가 누굴 진짜 죽을 것 같다. 언니가, 언니 지금 어디예요? 노제 언니 지금 어디예요? 이거 같이 하고 싶은데. 한번 보내봐야겠다. 노쟁. 잠깐만요. 아니, 언니가 그때 만났을 때 제가 라방을 한 걸 본 적이 있는데 뭔가 괜히, 괜히 들어가기가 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귀여웠어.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제가 라방하면 들어오라고, 했- 들어와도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딱 들었어. 지금 연습 중이래요. 언니 연습 중. 언니, 언니, 언니랑 뭐 했는지 진짜 많이 물어봐요, 사람들이. 그리고 여러분, 저 언니가 헤이마마 추는 거 앞에서 봤다요? 그래서 고백은 하셨나요? 제가 약간, 제가 약간 인터넷, 제가 약간 넷상으로는 조금 당당한데, 실제로 보면 약간 그 정도 용기가 없어가지고, 그 정도 용기가 없어서, 고백만 안 했지, 모든 걸 다 한 것 같아.
근데 언니 진짜, 언니 진짜 확신의 고양이상. 전 역시 고양이상을 좋아하나 봐요. 그리고, 그리고 저 약간 순하게 생긴 편 아니잖아요. 순하게 생긴 편 아닌데. 그쵸? 순하게 생긴 편 아닌데 언니가 나한테 진짜 순하게 생겼다고 그랬어. 언니 지금 고백해. 뭐야, 그렇게, 그럼 또 부끄러워서 못해. 저, 저 어디 가서 순하게 생겼단 말은 잘 안 듣는데? 여러분, 저 이제 배터리가 없어요. 없거든요. 이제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그래도 오늘 라방 성공적이네. 언니가, 언니가 딱 내가 할 때 봤네. 기쁘다. 기쁘다. 안녕. 저 이제 씻고 밥도 먹어야 되니까 갈게요. 여러분 추석 잘 보내요. 안녕. 빠이빠이.